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1월 15일 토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라 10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내일 본문까지, 주일 본문까지 해서 이제 에스라가 끝이 나는데요. 이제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보니 그곳에 문제가 있었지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사람들과 결혼함으로써 문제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인종차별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그 안에서 우상숭배가 퍼져나가고 함께 다른 신을 섬기게 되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싫어하셨고 에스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1절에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면서 기도하며 죄를 자백하자 이스라엘 사람도 남자, 여자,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많은 무리가 에스라 주변에 모여서 큰 소리로 슬피 울었다. 그때에 엘람의 자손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변에 있는 이 땅 백성에게서 이방 여자를 데려와서 아내를 삼음으로써 하나님께 죄를 지었지만 아직도 이스라엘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해서 하는 말이, 그래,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희망은 무엇이냐면 3절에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두려워하면서 받드는 분들의 권면과 에스라 제사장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이방 여자들과 그들에게서 난 아이들을 다 보낼 것을 하나님 앞에서 언약하겠습니다. 율법대로 하겠습니다. 사실 결혼했던 여인과 자녀들을 내쫓는 이 장면은 현대사회의 관점으로 봤을 땐 굉장히 폭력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장면을 고대사회의 관점으로 봤을 때에는 그들이 우상을 더 이상 숭배하지 않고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냄으로써 그들이 말씀을 회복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그렇게 그들은 처절한 몸부림으로 자신들의 것을 떼어냄으로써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을 회복해감에 있어서, 하나님을 따라감에 있어서 무엇을 버리고 계십니까? 세상 것은 손에 쥐고, 내 욕망도 손에 쥐고, 내 모든 것들은 다 손에 쥐고 하나님의 어떤 자리를 겨우겨우 마련하고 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그냥 울고 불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가 아니라 내 안에 다른 나의 모든 것들을 하나씩 청소해 나가고, 그리고 그 안에서 주님의 자리를 확보하고 주님께서 온전히 임재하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것이 진정한 성전 회복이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단순히 머문다고 해서 가능해지지 않습니다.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몸을 돌려야 될 때는 몸을 돌려 예수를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엎드려지는 신앙을 갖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삶의 문제, 죄의 문제, 내 안에 하나님이 없음을 인지할 때 거기에 무감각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인지하여서 삶을 돌이키고 예수 따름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그럴 때에 다시 우리의 성전이 아름답게 재건될 줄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